갑니다. 자, 도표 문제고요. 어렵지 않아. Holiday skating party죠. 휴일 스케이트 파티예요. Saturday니까 토요일이고 December 십이월 십삼 일 이천십사 년에 있네요. 음, 그럼 아직 안 나왔네. Uh, this free community event. 이런 무료 지역사회 이벤트죠. 이런 행사가 will give you, 너에게 줄 겁니다. 기회를요. 어떤 기회를 주냐면 enjoy, 즐길 기회예요. Afternoons as winter fun. 겨울의 즐거움에 afternoon이니까 오후죠. 즐거운 오후. 근데 겨울에 오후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줄 겁니다. 자, while 뭐뭐 하면서 socializing 분사 구문이죠. 어, 사교, 사귀면서 with your family and friends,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어우러지면서. 위치가 어디냐 그랬더니 Equifax Metro Center입니다. 여기 있죠. 에, all level of skaters, 모든 레벨 수준의 스케이터들은, 스케이터 타는 사람들은 are welcome, 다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스케이트를 잘 타던 못 타던 다 와도 된다. And 그리고요. If you don't skate, 아, 네가 스케이트를 못하면 feel free to, 자유롭게 뭐뭐하다, 마음껏 뭐뭐하다, 아, 마음껏 come out, 오세요. And enjoy holiday music. 그 다음에 휴일의 음악을 즐기세요. 스케이트 못하면 와서 음악이나 쳐들어라. 뭐 이런 얘기죠. 음, 되십니다. 내려갑니다. 다음에 아, please, 제발 note, 확인하세요. 주목하세요. There are no, 조심해. There are no, 없다라는 거 이 말이야. Rental skate, 빌려주는 스케이트가 없어요. Available, 이용 가능한. 스케이트 빌려주지 않아 이런 말이야. 스케이트 타고 싶으면 가지고 와. Children 열네 살 years or younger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열네 살이나 그보다 어린 애기들은 must wear, 착용해야 됩니다. 헬멧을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 됐죠? 더 많은 정보를 원하면 please contact, 연락을 하세요. Morgan Razzle office로 번호 이렇게 되고요. 또는 visit 웹사이트 방문해 주세요. 됐니? 그때 시험 문제는 현장에서 스케이트를 빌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였어요. 그럼 여기도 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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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오는 거죠. 그죠? 너무너무 쉽습니다.